예, 안녕하세요. 저는 에고작가 정다혜입니다. 이번 시간은 55번째 시간입니다. 예, 제가 시를 읽어드리고요. 시를 보고 그렸던 그림을 이야기해드리고요. 우리 에고가 에고박스 안에 준비한 미술용품과 미술 재료를 가지고 창작 활동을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 읽어드릴게요. 시 제목은요, 밥상 위에는 이라는 시입니다. 예, 이렇게 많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밥상 위에는 밥과 반찬, 책상 위에는 책과 공책, 책꽂이에는 수많은 책들, 방바닥에는 이불과 베개, 이불과 베개, 이불과 베개. 아침이 오면 아침이 오면 부엌에서 일제히 덜그덕거리며 출동하는 숟가락과 젓가락 병사들이 밥과 반찬을 포위하며 밥상을 순식간에 점령한다. 그저께 먹고 버린 바나나 껍질은 책상 위에서 아무렇게나 말라가고 늘어놓은 온갖 잡동사니는 내 앞에서 이리저리 굴러다니며 내게 수많은 글자를 집어던진다. 밥상 위에는 생선 반찬이 자꾸 올라오는데 강과 바다에는 아직도 물고기가 살고 있었다. 풀들이 대지를 점령하고 토끼가 풀들을 다시 점령하는데 풀들은 아직도 해마다 자라나고 있었다. 밥상 위에는 밥과 반찬, 책상 위에는 책과 공책, 책꽂이에는 수많은 책들, 방바닥에는 이불과 베개, 이불과 베개, 이불과 베개. 늦잠 자던 이상한 나라의 아저씨는 이불을 돌돌 말고 타임머신에 후진 기어를 넣고 있었다. 갑자기 거꾸로 흐르는 시간, 거꾸로 흐르는 세월, 거꾸로 흐르는 역사, 밥상 위에는 밥과 반찬, 책상 위에는 책과 공책, 책꽂이에는 수많은 책들, 방바닥에는 이불과 베개, 이불과 베개, 이불과 베개입니다. 그림은 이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예, 에고가 밥상을 이렇게 들고 있네요. 그리고 밑에는 약간 이불의 형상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에고 입에는 또 풀이 있어요. 파란색으로 표현되었는데요. 이렇게 풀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형상들을 에고가 다 소유하고 있는 걸 표현했습니다.
에고가 오늘은 쪽지에 무엇을 써서 왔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에고박스 안에는 밥입니다. 여기 여러 시에서 베개도 나오고 이불도 나오고 했는데 에고가 밥을 굉장히 좋아하나 보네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도화지 있고요. 매직 있습니다. 테이프랑요. 지점토 있고요. 가위 있고요. 예, 그리고 사인펜 있고요. 아크릴 판 있네요. 예, 밥을 만들어 달라니까 이게 밥상이라고 생각하고 만들어 볼게요. 예. 그렇죠. 여러분 집 안에서도 책상 위에는 책과 공책, 그리고 여러 물품들이 있고, 그리고 밥상 위에는 또 밥이 있고, 예, 방바닥에는 혹은 침대 위에는 이불과 베개가 있죠. 항상 정해진 위치에 딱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약간 시에서 우리의 당연하고도 당연한 그 소소한 일상들을 약간 재미나게 표현한 것 같아요. 아까 보면 밥상에 수저와 그 젓가락 병사들이 점령한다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예. 항상 당연히 당연한 소리죠. 당연히 책상 위에는 밥이 아니고 <laughs> 책상 위에는 책과 공책, 연필들이 있는 당연하지만 그래도 어쩔 때 보면 재밌기도 하네요. 이렇게 점령한다, 거기 있구나, 있구나, 아, 이불과 베개가 있구나 하니까 뭔가 지극히 당연한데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까 약간 재밌네요. 밥통이고요. 그리고 밥을 올려보겠습니다. 주먹밥인가요? 주먹밥입니다. 예, 한 개밖에 없지만 여기다가 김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도 김은 있어야겠죠? 이렇게 김을 얹었습니다. 주먹밥에. 김을 얹고요. 주먹밥이 됐네요. 너무 싱거워 보이죠? <laughs> 약간 빨간색으로 김치도 얹고요. 그래도 이게 별로 싱거워 보이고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에고는 편식을 안 하니까 맛있게 먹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주먹밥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걸로 한번 젓가락 수저를 놔볼까요? 젓가락과 그리고 젓가락이면 되겠죠? 이렇게 올려놨고요. 한번 에고를 여기다 얹어보겠어요. 에고 친구가 에고가 밥을 먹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에고 친구를 얼굴이 훨씬 작고 약간 길쭉한 에고 친구를 예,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렸고요. 원래 밥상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먹는 경우가 없는데 에고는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주먹밥입니다. 젓가락을 집어야겠죠. 젓가락을 이렇게 집었습니다. 예, 밥상 위에 이렇게 주먹밥이 있고 에고가 밥상 위에 있고, 예, 젓가락을 잡고 있네요. 이렇게 딱 표현하니까 정말, 예, 맨날 똑같은 일상에서 밥을 많이 먹는데 이렇게 표현하니까 약간 밥 먹는 게 약간 색달라 보이죠? 주먹밥. 예. 그리고 시처럼 정말 당연한 일이지만요. 정말 책꽂이에는 책이 당연히 꼽아져 있고 냉장고를 열면 물이 있고 반찬이 있는 건 당연하지만요. 어쩔 때 보면 이게 이렇게 정해진 위치에 있구나. 정말 저 우산꽂이에는 우산이 꽂혀져 있구나. 예, 한 번쯤 생각해보면 정말 약간 재밌는 일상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고작가 정다혜였습니다. 예, 다음에 또 만나요.